안녕하세요. 스치티나 도중치 이야기입니다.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. 10년간 도박을 해왔습니다. 중간에 좋은 기회가 찾아와 2년이란 시간을 단 도박하면 착실히 살았지만 삶이 어렵고 의지할 사람도 없어 다시 도박을 찾아 망조에 들었습니다. 지금까지 잃은 돈빚 등등 다 합치면 8천만 원은 되는 것 같습니다. 생각하면 너무 아깝고 아까워 미치고 돌아버릴 것 같은 기분이네요. 사람이 참 간사한 게 이렇게 생각하다가도 돈 생기면 무엇에 홀린 듯 다시 도박을 하고 돈을 따면 웃고 돈 잃으면 욕하면서 다신 안 한다 다짐하죠. 메비우스의 띠 같은 무한 굴레에 빠져 참 좋은 시절을 다 놓치고 산 것 같아 너무 억울하게 느껴집니다. 효도하고 살고 싶고 떳떳한 자식이 되고 싶은데 왜 그놈의 도박을 못 이겨내는지 모르겠습니다. 신세한탄하는 글을 적으며 다시는 안 해야겠다 다짐하지만 제 스스로가 너무 무섭네요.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도박할지 모르니까요. 너무 막막하네요. 어디서부터 꼬인 건지 어디서부터 풀어나아가야 하는지 말이에요. 본전 생각 때문에 잠 못 이루고 돈 잃은 생각에 배 아파 미칠 것 같아요. 이 생각 접어두고 새 삶을 살아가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지만 어떻게 해야 이 생각을 떨쳐낼 수 있을까요? 제 인생 되돌릴 수 있을까요? 이제 20대 후반인데 빚만 3천만 원. 친구들 몇 천씩 모았는데 전 너무 늦은 거 아닐까요? 어떻게 결혼하고 어떻게 살아야 하나요? 저와 같은 경험이 있으신 분 계시다면 조언 부탁드립니다. 새 출발하고 싶어요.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